한 달 동안 부부관계를 안 하면 잠깐 쉬는 것 같죠? 하지만 몸과 마음에 벌어지는 일은 화면을 빠르게 누르면 결과가 보입니다. 5위. 대화 단절. 서로 대화가 줄어들고 사소한 말투에도 예민해집니다. 스킨십 부족이 마음의 거리로 이어지죠. 4위. 스트레스 폭발. 성관계는 스트레스 해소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한 달 동안 없으면 작은 일에도 쉽게 짜증나고 욱하게 됩니다. 3위. 면역력 하락. 연구에 따르면 성관계가 규칙적인 사람은 감기나 질병에 덜 걸립니다. 안 하면 몸이 무기력해지고 쉽게 피로해집니다. 애정 호르몬 옥시토신이 줄어들어 외로움과 불안감이 커집니다. 1위. 관계 붕괴 위험. 스킨십 없는 부부는 이성적으로도 감정적으로도 멀어집니다.